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10편 말씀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길가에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시편 110편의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의 많은 부분이 다윗 왕이 기록한 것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10편은 표제어에 써 있듯이 다윗의 시라고 써 있지만 또 하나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예언하는 메시아 예언시라고도 불립니다. 이런 메시아 예언시가 시편에 약 7편이, 모두 7편이 있는데 그 중에 마지막 시가 오늘 우리 함께 읽은 110편입니다. 이 110편은 영원한 왕과 제사장이 되시는 메시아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시편 전체 중에서 가장 많이 신약 성경에서 인용된 시편이기도 합니다. 저희 모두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왕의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메시아의 왕 되심을 찬양한 것은 자기 위에 영원하신 왕이 있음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부족하고 연약하며 자신의 다스림은 불완전하고 한계가 있지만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는 부족함이 없이 강하시고 그분의 다스림은 완전하며 한계가 없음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 자신이 왕이 아니라 진짜 왕은 따로 있다는 것을 늘 의식하면서 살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에도 늘 우리 위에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며 사는 것과 그러지 않고 사는 것은 삶의 내용과 질, 목표에서 차이가 분명하게 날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스리는 자리에 있다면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다윗 왕은 왕의 자리에 있으면서 어떻게 메시아를 찬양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1절에서 3절은 통치자이신 메시아에 대해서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여기서 우리는 이 시가 메시아를 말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시편을 쓴 것은 다윗인데 여호와께서 나의 주에게 말씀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주에서 나는 다윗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여호와가 있습니다. 여호와는 우리가 알다시피 창조주이며 영원히 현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내 주에서 주, 그 주는 우리가 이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어서 그분이 예수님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이 쓰여질 당시, 그 당시 백성들에게 이 주는 거의 수수께끼와 같았을 것입니다. 주라는 단어는 종이 주인을 부를 때, 그리고 제자가 스승을 부를 때, 또 신하가 임금을 부를 때 사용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을 쓴 다윗은 임금이었습니다. 임금이 주라고 부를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만약 왕이 다른 나라의 왕에게 주라고 부른다면 그 상황은 굉장히 치욕적일 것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런 상황이 있었죠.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경술국치와 더불어 병자호란 때 청나라에 패배하고 인조 임금이 청태종에게 기어가서 머리를 조아려야 했던 삼전도의 굴욕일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 시대에는 경술국치와 같은 나라를 빼앗긴 일도 없었고 삼전도의 굴욕과 같은 일을 당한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다른 나라로부터 항복을 받아내고 조공을 받기까지 하였습니다.
여기서 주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아도나이라고 부릅니다. 이 아도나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보고 너무 거룩해서 자신의 입술로 고백할 수 없어서 아도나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아도나이는 모음이 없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자음으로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주 아도나이는 종과 제자, 신하가 자신의 윗사람을 부르는 말이기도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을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인 다윗이 주라고 말함은 하나님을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니까 여호와는 성부 하나님을, 내 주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후에 바리새인들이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부정하고 당신이 다윗의 자손인데 당신의 조상인 다윗보다 더 높은 존재냐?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셔서 스스로 메시아 되심을 설명하셨습니다. 이어서 1절을 보시면 내 원수들로 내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원수를 완전히 제압하여 꼼짝하지 못하게 만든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고대 전쟁에서 승리한 나라의 임금은 패배한 나라의 임금의 목을 발로 밟는 관습이 있었는데 거기서 나온 표현입니다. 여호수아 10장에 보시면 여호수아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기브온을 대신하여 가나안 남쪽에 위치했던 다섯 왕과 전쟁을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태양과 달이 중천에 머물러 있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고 패전한 다섯 왕들의 목을 발로 밟았습니다. 이것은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굴복시키실 것을 예표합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위치는 하나님의 오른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른쪽은 단순히 지금 오른쪽 위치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오른쪽은 대부분의 뜻이 능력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대표적인 구절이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손이 능력을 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왼손이 힘이 없고 오른손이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오른손 왼손의 구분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오른손으로 붙들어 준다입니다. 그래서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것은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드리는 사도신경에 있는 내용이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입니다. 하나님의 우편은 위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그 존재와 그 능력에 있어서 동일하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고백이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렇게 되죠. 처음에 구속주로 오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신다고 합니다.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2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아멘. 여기서 규는 왕이 들고 다니는 지휘봉이나 또는 지팡이를 뜻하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 왕에게 나아가기를 원할 때 규를 내밀어야 가능했습니다. 그렇게 했던 것은 왕에게 출입하는 것을 철저하게 통제함으로 왕이 시해를 당하거나 위험에 빠지는 것을 막고 사람들에게 왕을 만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님을 인식시켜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는 이유였습니다. 에스더서에서도 비슷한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갈 때 왕이 금규를 내밀어야 나아갈 수 있었는데 자신은 왕에게 30일 동안 나아가지 못할 정도로 왕의 애정이 식어 있었다는 표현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에게 세상을 다스리는 권한을 위임함으로써 메시아는 왕으로 이 땅에 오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원수들이 지배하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원수들을 굴복하실 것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3절을 보겠습니다. 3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주의 권능의 날은 2절에 말하는 것과 같이 이어서 여호와께서 주의 권능의 규를 내어 보내시고 그곳을 통해 원수들을 통치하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주의 백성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서 변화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뜻합니다. 다윗은 메시아께서 구속의 사역을 마치시고 온전한 통치를 시작하시는 날, 그의 백성들이 성결한 옷을 입고 그 앞에 나오는 모습을 오늘 시로서 감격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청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의미의 젊은 사람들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상반절에 말한 주의 백성과 같은 의미로 영원한 생명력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새벽 이슬 같다고 하는 것은 한낮에는 풀들이 다 말라 있는 것 같아도 새벽이 되면 풀잎에 맺힌 이슬을 통해서 생명이 만들어내듯이 영적인 생명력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새벽에는 이슬이 맺히지 않은 풀들이 없습니다. 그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의 숫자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것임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4절부터 7절의 말씀은 제사장과 승리자이신 메시아를 노래합니다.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창세기 14장에 처음 등장하는데 이때 가나안 북부 4개 나라의 연합군이 가나안 남부 5개 나라의 연합군과 전쟁할 때였습니다. 그때 승리한 북부 연합군이 남쪽 소돔에 살고 있었던 롯, 아브라함의 조카였죠. 롯도 함께 끌고 갔습니다. 아브라함은 용감하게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훈련시킨 병사 318명을 데리고 가서 롯과 함께 끌려갔던 사람을 되찾아왔습니다. 그때 살렘 왕 멜기세덱이 나와왔는데 아브라함은 전리품으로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멜기세덱은 히브리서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이 살렘 왕이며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멜기세덱은 영원한 제사장이신 성자 하나님으로 봅니다. 다윗은 인간 제사장은 유한하기 짝이 없지만 영원한 제사장 멜기세덱과 동등한 서열에 있는 메시아는 영원한 제사장이 되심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서 7절은 심판주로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노래합니다. 5절에서 7절까지 한꺼번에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아멘. 길가의 시냇물을 마신다는 의미는 모든 싸움을 끝낸 후에 타는 목을 축이다입니다. 마치 전쟁 영화에서 적을 모두 물리친 후에 군인들이 시냇가에 앉아서 서로 승리를 자축하며 미소를 지으며 물을 마시는 장면과 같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임과 그것을 마지막까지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자기의 뒤에 오실 메시아를 기대했는지 느껴지십니까? 우리도 본문의 다윗과 같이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구속주이심과 또 심판주로 다시 오심을 함께 믿을 때 우리의 신앙이 온전해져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구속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목숨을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그분께서 심판주가 되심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비록 주변 열강들에 비해서 땅의 크기가 작은 나라임에도 엄연히 한 국가의 통솔권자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왕이라는 것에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 됨보다 메시아의 왕 되심이, 그분의 통치하심을 소망하였기 때문에 이런 시를 지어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다윗은 왕으로만 군림하려고만 하지 않고 자신에게 맡겨주신 백성들을 섬기는 일에도 신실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함과 사람들을 섬김의 샘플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불려지기까지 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뜻을 우리 원어로 다시 번역을 해보면 하나님 마음 뒤에 있는 자입니다. 다윗은 겸손함으로 언제나 하나님보다 뒤에 있었습니다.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다윗 이전의 사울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보다 앞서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각자의 삶에서 위치가 있습니다. 그 위치가 높고 낮은 것을 떠나서 나보다 더 뛰어난 누군가를 인정하기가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누군가를 존경스럽다고 여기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늘 아래 가장 높다고 여겨지는 왕이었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 되심을 인정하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뒤를 이어서 오실 메시아까지 인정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 겸손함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이 들어 쓰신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구한 다윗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신 것입니다. 그의 아들 솔로몬의 때까지, 또한 앞으로의 다윗 가문에서 후대의 왕들이 나오기까지, 더 나아가 그의 후손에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다윗의 왕조를 들어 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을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심어주신 자리에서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 우리의 시선을 집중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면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가족들과 사람들을 섬김으로 삶으로 예배를 완성해가는 한 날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도 나의 인생을 통치하시는 예수님을 인정하며 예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결코 주님보다 앞서지 않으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주의 승리하심과 함께 주와 함께 머리를 드는 성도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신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천지에 있는 모든 것보다 위에 계신 우리 예수님만 사랑하고 기억하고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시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강교회 비전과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임직투표와 월요일부터 시작될 다니엘 세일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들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로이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